안녕하세요. 오픽 보물창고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창고지기 윤석환입니다. What I'm going to talk about today is question type 4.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은 문제 유형 4번에 대한 것입니다. This type of question is more important than the ones that I already covered in the previous videos. 오늘 다루게 될 문제 유형 4번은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다루었던 문제 유형 1, 2, 3번 유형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픽에는 총 10가지의 문제 유형이 등장하는데요. 오픽 문제 유형별로 주어지는 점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루게 될 문제 유형 4번은 배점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준비를 해두시면 높은 등급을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미 공개한 100% 일치하는 출제 공식과 15문제를 구성하는 문제 유형별 특징들을 잘 알면 여러분들 보다 효율적으로 오픽 시험을 준비할 수 있고 목표 등급도 보다 단기간에 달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오늘은 특히 중요한 문제 유형 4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Let's dive in! 기출문제를 이용한 오픽 문제 유형 바로 알기. 이번 시간에는 배점이 매우 높아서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되는 문제 유형 4번에 대해서 기출문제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가진단, 즉 오픽 난이도 3, 4단계일 때와 5, 6단계일 때 오늘 다루는 문제 유형 4번이 몇 번에 출제되는지 알려드릴게요. 3, 4단계일 때 문제번호 10번, 그리고 13번에서 유형 4번이 두 번 출제가 되는군요. 5, 6단계일 때는 7번과 10번에서 역시 문제 유형 4번이 2회 출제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문제 유형 그리고 이 출제 공식을 보실 때 유념해서 보셔야 할 것은 특정 유형이 어떤 다른 유형들과 어울려서 몇 번째 위치하는지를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8, 9, 10번이 세 번째 콤보인데 1, 3, 4라는 출제 코드군요. 이 콤보에서 마지막 문제로, 그리고 11, 12, 13번이 소위 role play 콤보인데 여기에서도 마지막 문제로 출제가 된다는 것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5, 6단계일 때는 5, 6, 7번 두 번째 콤보에 역시 마지막 문제로, 네, 8, 9, 10번 세 번째 콤보에 1, 3, 4 코드니까 마지막 10번 문제, 즉 세 번째 문제로 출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3, 4단계일 때 13번에서 문제 유형 4번이 출제가 됐는데 5, 6단계일 때는 13번에서 8번 유형이 출제가 되는군요. 나중에 8번 유형에 대해서 기출문제하고 함께 알아보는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8번 유형과 4번 유형은 굉장히 성격이 비슷한 녀석인데 아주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나중에 자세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렇다면 이 오픽 문제 유형 4번은 어떤 녀석인지 그 정체를 알아봐야겠죠?
오픽 문제 유형 4번은 여기가 중요합니다. 과거 시제로 인상적인 경험을 설명하는 유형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어요. 오픽 문제 유형 3번은 역시 과거 시제로 최초 경험이나 최근 경험을 설명하는 유형이었는데 유형 4번은 역시 과거 시제로 경험을 설명한다는 것은 같지만 인상적인 경험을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된다는 점에서 배점이 좀 더 높습니다. 과거 경험을 설명한다는 것은 동일하지만 인상적인 경험을 구체적인 내용을 덧붙여서 이야기해야 된다는 점 때문에 3번 유형보다 4번 유형은 배점이 높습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배경 설문조사, 즉 오픽 survey의 영역별 대표 주제 5가지, 가족과 함께 거주, 공원 가기, 음악 감상, 조깅, 그리고 국내 여행에 대한 4번 유형을 기출문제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one of the above-mentioned problems and describe to me everything that occurred. When did this happen and what types of things created this problem? Then in detail, discuss all of the steps that you did in order to solve this issue. 가족과 함께 거주라는 주제에서 출제되는 문제 유형 4번인데요. 이 문제는 3번 유형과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챙겨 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 select one of the above mentioned problems. 자, 위에서 언급했던 문제들 중 하나를 고르세요. 이게 무슨 얘기죠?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거주의 3번 유형 문제 기억나십니까? 네, 집 안팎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문제점들 몇 가지를 과거 경험으로 설명해 보세요 라는 내용이었죠. 그들 중 하나를 고르라. 뭘 골라야 될까요? 가장 인상적인 경험이죠. 네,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4번 유형은 인상적인 경험을 설명하는 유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지 말고 한 가지를 선택해서 구체적으로 무엇이 문제였는지, 그리고 문제의 원인은 무엇이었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들을 취했는지를 이야기해라. 결국 인상적인 경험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라는 것이죠. Describe to me everything that occurred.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When did this happen? 언제 발생한 문제인지. What types of things created this problem? 이 문제를 야기시킨 것은 또 무엇인지. Then in detail, 그래서 구체적으로 discuss all of the steps. 어떤 단계 that you did in order to solve this issue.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거친 단계들을 설명하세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의 길이를 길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실 때 상대적으로 문제가 길면 특히 청취력이 약하신 분들이 문제 내용을 전부 다 이해하지 못하니까 적절한 답변을 구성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난 3번 유형을 설명드릴 때 과거 경험을 설명하는 답변에서 꼭 주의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과거 시제를 정확하게 사용하는 것과 또 하나는 육하 원칙에 근거한 정보를 제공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답변 구성을 하고 연습을 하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얘기는 이 긴 문제를 다 듣지 않아도 앞부분에서 앞에서 언급한 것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구체적으로 인상적인 포인트를 이야기해보라고 라는 내용만 파악됐다면 육하 원칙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이 후반부에 대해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듣지 않으셔도 된다. 이해가 되시나요? 100% 일치하는 출제 공식과 문제 유형의 특징을 알면 문제가 아무리 길어도 그것을 100% 다 듣고 이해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미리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문제 청취에 큰 에너지를 쏟지 않아도 된다라는 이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잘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문제 볼까요? Explain to me the story of an experience you had while going to a park. Maybe something comical, unexpected, or interesting happened. Tell me all about the memory. Begin with some background about when and where this occurred, who you were with, and what you're doing. And then describe to me the story of what happened that day to make that trip so unforgettable. 네, 앞에 문제보다 더 길군요. 그러니까 출제 공식이나 문제 유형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으면 이 질문 자체를 듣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럽겠죠. 하지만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상적인 경험을 설명하는 유형이라는 사실을 미리 알고 계시면 이렇게 긴 질문을 다 이해하지 않으셔도 된다 라는 거 다시 한번 거듭 강조하겠습니다. Explain to me the story of an experience. 어떤 experience? While going to a park. 네, 공원 가기군요. 공원에서 발생한 인상적인 경험을 이야기하세요 라는 얘기죠. 예를 들어줬네요. Maybe something comical, unexpected, or interesting happened. 자, 이 단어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Comical, unexpected, interesting. 네, 이 단어 잘 기억해 두세요. Tell me all about the memory. 자, 그런데 어떻게 시작하세요? 라고 예를 들어줬죠. Begin with some background. 네, 육하원칙입니다. About when and where this occurred. 장소와 네, 시기. Who you're with, 동행인, and what you're doing. 그리고 무엇을 했는지. Then describe to me the story of what happened that day. 자, 그리고 무엇을 이야기해야 되느냐? To make that trip so unforgettable. 공원에 왔다 갔다 하는 그 일련의 과정에서 도대체 어떤 요소가 unforgettable, 잊을 수 없는 인상적인 것이었는지를 설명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문제 안에 들어있는 몇 가지 형용사들을 다시 한번 볼 텐데요. Comical, unexpected, interesting, unforgettable.
뭔가 인상적이다라는 의미를 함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형용사들이죠. 이런 형용사들, 이런 어휘들이 유독 많이 등장하는 곳이 바로 문제 유형 4번입니다. 자, 답변 구성 쪽으로 가볼까요? 공원에서 생길 인상적인 일. 사실 우리가 일상에서 공원을 다니면서 인상적인 경험을 하기는 쉽지 않죠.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공원에서 무슨 인상적인 경험이 있었지? 라고 생각을 하려고 시간을 보내지 말고 무언가 여러분들이 TV에서 봤거나 글에서 읽었거나 인터넷에서 봤거나 이런 내용들을 자신의 이야기인 것처럼 꾸며서 답변을 구성하실 필요가 있죠. 네, 공원에 갔다가 뭐 특별한 동물을 봤다라든지, 공원을 갔다가 유명인을 만났다라든지, 공원에 갔다가 드라마나 뮤직비디오나 영화를 촬영하는 장면을 목격했다라든지, 흔히 벌어지지 않는 이야기를 마치 나의 경험처럼 시간순으로 육하원칙에 근거해서 전개를 하시는 것을 답변 구성에 대한 전략으로 기억하시고 그렇게 답변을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다음 문제 볼까요? Do you recall a particularly memorable occasion where you heard live music? Describe that experience in detail. When was it? Where were you? Who were you with? Who did you hear? What happened? And specifically, what made that performance so unforgettable or unique? 네, 음악 감상에 관련된 문제 유형 4번이군요. Do you recall a particularly memorable occasion? 특별히 기억에 남는 어떤 상황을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상황인가요? Where you heard live music. 아, 여기 중요합니다. 여기 별표요. 음악 감상 4번에서는 반드시 live music, 실제 공연을 봤던 특별한 경험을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음악 감상 4번 유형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반드시 live music이 키워드로 출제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여기 보세요. 네, 육하원칙이죠. 네, 오픽 문제에서는 육하원칙을 다 언급하진 않지만 결국 육하원칙에 대한 이야기를 하세요라고 하면서 예를 들어주는 겁니다. 언제, 어디였고, 누구와 함께 갔고, 어떤 가수의 공연이었으며 무슨 일이 벌어졌고, 특별히 이 공연이 여러분들에게 기억에 남고 특별했던 이유가 무엇인지를 설명하세요. 네, 육하원칙에 근거해서 언제, 어디서, 누구하고 함께 누구의 공연을 티켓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보러 갔는데 사람들 많았고 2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어울려서 흥겨운 시간을 보냈는데 정말 제 인생 최고의 공연이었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것이죠. 다음 문제 볼까요? Tell me about a special experience you had while jogging. Maybe a time when something funny or unexpected happened, or simply a very enjoyable or recent experience. First, give me some background about when and where this took place. And then tell me what happened to make the experience so memorable or enjoyable for you.
네, 조깅과 관련된 인상적인 경험을 이야기해라. 사실 조깅을 하면서 무슨 인상적인 경험이 많이 벌어지겠습니까? 역시 어디선가 들었던 혹은 봤던, 읽었던 내용들을 내 이야기로 각색하고 창작해서 답변을 만들 필요가 있겠죠. 예를 들어줬네요. Maybe라고 하면서 something funny or unexpected. 네, 이런 단어들이 문제유형 4번의 단골 손님이군요. Or simply a very enjoyable or recent experience. 자, 그러면서 이제 육하원칙에 근거한 정보를 얘기해 주세요라는 예를 들고 있네요. The background죠. 언제였고 어디였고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특별히 이 경험이 당신에게 인상적이거나 즐거웠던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문제유형 4번들이 대동소이한 어휘들로 구성된다는 걸 아실 수 있겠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Traveling to different places can lead to different kinds of interesting, comical, and surprising experiences. Please describe to me one travel experience that you had which was rather memorable. Begin by explaining to me when this happened and where you were and who accompanied you. Next, tell me about the things that occurred which made the experience so memorable. 네, 국내 여행과 관련된 문제유형 4번이군요. 여러 군데 여행을 하다 보면 can lead to different kinds of interesting, comical, and surprising experiences. 이런 경험들이 생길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들 중 하나의 여행을 떠올려서 그 여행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세요. Rather memorable, 상당히 인상적인 경험을 말이죠. 육하원칙 나옵니다. 네, 언제였고 어디를 갔고 누가 who accompanied you, 누가 동행을 했는가 당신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무엇이었는가. So memorable. 육하원칙에 근거해서 국내 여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했거나 역시 어디서 들었던 이야기들을 내 이야기로 1인칭화해서 설명을 하게 되면 역시 좋은 답변으로 가산점을 받을 수가 있겠죠. 이번 시간에는 오픽 문제 유형 10가지 중에 배점이 매우 높은 인상적인 과거 경험을 설명하는 문제 유형 4번에 대해 기출문제하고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제 오픽 문제 유형 4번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게 되셨죠? 다른 문제들보다 문제 길이가 훨씬 더 길어서 부담스러운 것 같지만 질문을 전부 다 듣지 않아도 된다라는 꿀팁을 전해드렸어요. 이렇게 문제 유형과 출제 공식을 정확하게 알면 문제를 다 듣지 않아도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공개해드린 기출문제들을 원어민의 음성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들으시면서 답변 준비를 하시면 실제 시험을 보는 듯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겠죠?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오늘 공개한 기출문제들에 대한 원어민의 음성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That's all for today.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If you have any questions or comments, please leave them right below. Thank you so much for tuning in. I'll see you next time.